최근 세종시 집값 하락 사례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광풍이 얼마나 과도했는지를 증명하는 동시에 부동산도 결국 거품이 꺼질 때는 한없이 빠르게 내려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지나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후반에 이르기까지 거품은 엄청난 속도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고가를 갱신했던 수많은 아파트 단지에서 반토막에 가까운 하락이 잇따랐고 세종시는 계속 오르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도 한풀 꺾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닥일까? 세종시가 본질적으로 나쁜 도시인 것은 아닙니다. 도로와 공원, 청정환경, 그리고 행정 인프라는 분명 장점입니다. 그러나 행정수도라는 불확실한 전제에 지나치게 기대어 수요가 폭발했고 그 거품이 빠지며 고점에 물린 투자자들이 많을 뿐입니다. 사실 당분간 세종시 집값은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공급은 많고 투자 수요는 사라졌습니다. 둘째, 전세가율이 낮아 갭 투자가 어렵습니다. 셋째, 세종시 수도 이전이 다시 등장하지 않는 한 추가 상승 동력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행정도시로 주목받았고 수도 이전 논의까지 더해지면서 기대감이 극에 달했던 세종시. 불과 몇 년 전 세종시의 집값은 하루가 다르게 치솟았고 지금 안 사면 기회를 놓친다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때 세종시에서 집을 산 사람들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볼 때마다 부동산 가격이 올라 있었고 조금이라도 망설이면 좋은 매물을 놓칠 것 같아서 다들 불안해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대출을 끼고라도 세종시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이 많아졌고 갭 투자자, 단기 투자자까지 몰리며 집값 상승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때의 기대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오를 때보다 더 빠르게 하락하는 세종시 집값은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최근 몇 년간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거래 현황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리버뷰 이 차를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식 육백오십육 세대 최고 이십구 층의 아파트입니다. 준신축 단지의 규모가 크고 세종시청과 중심 상권이 가깝습니다. 금강 수변공원 접근성이 좋고 강 조망도 가능합니다. 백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칠천만 원이었고 이십일 년 최고가 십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십이억 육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팔 층 매물이 십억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육억 삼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세종에 거주하는 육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이십일 층 매물이 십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고 최근 팔 층 매물이 십억에 거래되면서 육억 삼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이제는 바닥이 아닐까? 하지만 현실은 아직 다릅니다. 세종시 부동산 하락의 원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크게 몇 가지 요인이 맞물려 있습니다. 과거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수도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에 기대어 세종시에 대거 유입되었고 집값은 단기간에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정부 부처 이전이 상당 부분 마무리되었고 수도 이전 논의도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결국 추가적인 개발 가능성이나 미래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도 줄어들었습니다. 세종시는 기본적으로 행정중심 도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산업 발전이나 기업 유치가 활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립도가 매우 낮고 부동산 시장을 받쳐줄 강력한 수요 기반이 부족합니다. 즉, 행정수도로 완전히 자리 잡는다는 기대가 사라지면서 부동산 시장의 활력도 함께 떨어진 것입니다. 세종시는 신도시로 개발되면서 단기간에 많은 아파트가 공급되었습니다. 정부 계획에 따라 지속적으로 새로운 주택단지가 들어섰지만 이에 비해 실거주 수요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집값 상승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세종시로 몰리면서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폭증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가 맞물리면서 매수세가 급격히 줄어들었고 새롭게 공급된 아파트들이 미분양으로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종시는 인구가 계속 증가하는 지역이지만 젊은 실수요층이 부족하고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면서 매수세가 크게 둔화되었습니다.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다 보니 가격 하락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세종시는 실거주보다는 투자 수요가 주도했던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외지 투자자들이 갭 투자를 통해 대거 매입하면서 집값 상승을 견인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이러한 투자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종시는 전국에서도 외지인 주택 소유 비율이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온 투자자들이 다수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었고 이들은 시세 차익을 노리고 단기 투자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하락하자 투자자들은 손실을 피하기 위해 급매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전세가율이 낮아지면서 갭 투자가 어려워졌고 기존 투자자들이 손을 떼기 시작하면서 매물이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결국 투자 중심의 시장이 붕괴되면서 하락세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금리 기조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끼고 세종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금리가 가파르게 인상되면서 대출 이자 부담이 급증했습니다. 세종시에서 집을 매입했던 사람들 중 상당수가 영끌 투자를 했던 상황이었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 매달 갚아야 하는 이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부담을 견디지 못하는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급매물이 시장에 쏟아졌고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면서 가격 하락이 지속되었습니다. 특히 전세가율이 낮아지면서 갭 투자가 어려워졌고 실수요만으로는 시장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투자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면서 세종시 부동산 시장은 점점 더 매물이 쌓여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전세가율이 전국 평균보다 낮은 지역입니다. 서울 수도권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며 이 말은 곧 갭투자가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전세가율이 낮다는 것은 실수요보다 투자 수요가 많았다는 것이고 투자자들이 빠져나간 후 가격을 지탱할 힘이 없다는 뜻입니다. 과거에는 전세를 끼고 적은 돈으로 갭투자를 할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매매가 하락이 지속되면서 투자 메리트가 사라졌습니다. 전세 수요가 줄어들면서 전세 가격이 낮아지고 이는 다시 매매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주거 환경이 뛰어난 도시지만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기 위해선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습니다. 먼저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세종시는 신도시로 개발되면서 단기간에 많은 주택이 공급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실수요층이 부족했고 공급과 수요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앞으로도 추가적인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서 공급 과잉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세종시는 행정중심 도시로 개발되었지만 기업 유치나 산업 발전이 부족하여 경제적 자립도가 낮습니다. 자연스럽게 인구 유입이 둔화되고 이는 부동산 수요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는 전세가율이 전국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전세를 놓고 투자하려는 물량이 많다는 뜻이며 결국 전세 수요가 받쳐주지 않으면 매매가 하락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지금이 바닥인지 지금 사도 되는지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직 확신하기 이릅니다. 세종시 집값이 단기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급 과잉으로 인해 매물이 지속적으로 증가 중이고 투자 수요가 사라지면서 집값을 떠받칠 실수요층이 부족합니다. 또 전세가율이 낮아 갭 투자조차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투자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지금보다 더 낮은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세종시가 다시 상승하려면 실제 거주 수요 증가와 경제적 자립도가 높아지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현재로서는 매수보다 시장 변화를 지켜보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흐름을 지켜보며 신중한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상승했던 도시 세종시. 그러나 지금은 가장 빠르게 하락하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사놓으면 오른다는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앞으로도 세종시 부동산 흐름을 계속 지켜보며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